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내일 하루 더 일하면 모레부터 목금, 토, 일, 사 일이죠?
그렇죠.
연휴.
예.
어, 어디 가세요?
아, 저는 이번에는 집에 있습니다.
이번에는 일하면 평, 네.
원래 이제 가족이 모이기로 했는데 그 형, 형 집에서 좀 일이 있어서 이번에는 각자 세기로.
어, 그러니까 평, 평상시에는 뭐예요?
그, 예, 그렇습니다.
어디로, 어디로?
주로 이제 형, 큰형 집으로 모이는데 오리, 서울이죠.
거기가 어디예요? 아, 그럼 뭐 귀성하시는 분은 아니다 이거죠?
그러, 예, 그렇습니다. 그렇긴 하죠.
과거에도?
과거에도 그렇죠. 예.
그래요? 전민기 팀장.
저는 이제 대전 갔다가 추석 당일에 이제 장모님 댁 부천만 갔다 오면 됩니다.
대전. 야, 뭐 그리 멀진 않군요, 그래도.
예, 그렇습니다.
어, 뭐 한 열 시간, 이십사 시간 고생했던 옛 기억 이런 거 없는 분들이네, 두 분 다.
음.
그 정도까지 기억은 없습니다. 예.
예전에 그 저희 김제 내려가고 할 때는 그렇게 갔었죠. 예, 이제 서울에서 모일 때 지금 한 오 년 됐나요?
어.
예, 예. 그 전에는 예, 그렇습니다.
아, 그 전에는 전북 김제. 야, 최장 몇 시간까지 가보셨어요?
그때 아마 열세 시간 예, 걸린 적도 있었죠.
요즘 그래도 그렇게까지는 안 걸려요. 그죠?
예, 예, 그렇습니다.
도로가 좋아져가지고.
예.
자, 빅데이터 상에서 추석 언급량 많죠?
네, 한 육백칠만여 건 정도 언급됐는데요.
음.
어, 설 같은 경우는 일 년 동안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사백사십만 건, 그 다른 것과 좀 비교해보면 크리스마스가 한 천이백만 건으로 가장 언급량이 많고 휴가가 한 칠백삼십만 건이니까 어, 의외로 추석이 설보다 언급량이 많다라는 게 좀, 어, 흥미로웠습니다.
허허. 그러네요.
예.
추석이 설보다는 많은데 크리스마스에는 절반이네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어, 연관어는요?
연관어 일 위가 연휴예요.
음.
그러니까 이 연휴와 관련한 빅데이터 분석해봤더니 일상, 집, 친구, 카페, 여행, 영화, 맛집 이런 단어들 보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요즘에는 명절을 좀 이분법적으로 나눠서 보더라고요. 이제 명절을 명절 전날, 당일 한 하루에서 이틀 정도만 명절로 치고 그 다음은 이제 연휴로 포함을 시켜버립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고향이나 가족 만난 후에는 뭐 집에서 평소처럼 휴일처럼 일상을 보낸다든지 아니면 친구 만나서 카페 가거나 여행 떠나고 영화 보거나 맛집 찾아다니는 이런 형식으로 지금 바뀌었고요.
음. 예.
카톡이란 연관어도 좀 이 년 전부터 보였는데 요즘 명절에 문자로 인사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귀찮다는 분들도 있고 인사해야 한다는 분들도 많은데 좀 자세히 뜯어보면은 어, 단체 문자는 좀 싫어하세요.
음.
적어도 이름이라든지 나한테 보냈다라는 어떤 흔적을 남겨야지만 답장을 한다는 반응들이 있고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명절 음식은 이제는 소량으로 하거나 아니면은 사서 먹고 명절날 그날 아니면 한 이틀 정도만 소비하고 집으로 돌아와서는 연휴에는 재밌는 게 이제 피자나 치킨 같은 배달 음식 어, 언급량이 상당히 높아지는 걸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이것도 변한 겁니다.
네.
꽤 오래전에는 명절 한 삼, 사 일 동안 문 연 식당이 거의 없었어요.
그랬죠.
근데 요즘은 문 닫는 것도 딱 당일날 점심때 정도만 닫고 다 열어요, 요즘은 또.
네. 맞아요. 예.
음.
자, 한국리서치가 저희 시사자키 의뢰로 명절과 관련된 여론조사 하셨다고요?
그렇습니다. 그 추석 특집 여론조사를 했는데요. 그 전국 성인 그 천 명 대상으로 지난 그 육 일부터 어제까지 사 일 동안 그 휴대전화와 이메일을 이용한 웹조사를 했습니다. 그 최대용 표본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인데요. 그 조사한 내용이 추석 명절에 대한 기대감이나 그 이유, 그다음에 스트레스 받는 정도와 이유, 가족을 만나는지 여부, 선물 비용 부담 정도, 뭐 이런 것들을 조사를 했죠.
음, 예. 첫 번째가 얼마나 기대하는지 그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어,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생님은 며칠 후면 다가오는 추석 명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물었는데 그 기대되지 않는다는 응답이 육십팔 퍼센트, 열 명 중 일곱 명이에요.
정말요?
좀 깜짝 놀랐습니다.
오,
예. 뭐 기대된다 이십오 퍼센트인데요. 특히나 그 기대되지 않는다는 응답이 여자는 칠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이야, 예,
뭐 네 명 중 세 명, 남자 육십이 퍼센트고요. 또 하나가 그 연령이 높을수록 그 기대되지 않는다는 응답이 높아요. 이십 대 오십사 퍼센트, 삼십 대 육십오, 사십 대 육십구 퍼센트, 오십 대 팔십 퍼센트, 예, 육십 세 이상 칠십 퍼센트.
예, 허허.
아, 저도 참 놀랐습니다. 이 결과 보고요. 예.
기대되지 않는다가 거의 칠십 퍼센트인 것도 놀라운데 연령이 높을수록 안, 기대 안 된다가 더 많다?
예. 예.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합니까?
뭐 어떻든 그 이제 추석 명절이 어릴 때야 이제 기대감들이 좀 있을 수 있겠죠.
음,
명절이란 느낌으로. 근데 나이 들수록 이제 일종의 생활, 뭐 좀 귀찮은 어떤 뭐 그런 일, 또 이렇게까지도 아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이제 그 기대되지 않는다는 사람들에게 그 이유를 한번 물어봤습니다.
음, 왜 그러느냐?
그랬더니 크게는 두 가지예요.
뭐예요?
경제 부담과 가사노동 부담. 그 두 개인데 보니까 비용에 대한 경제적인 부담이 있어서라는 응답이 오십삼 퍼센트로 가장 높고요.
아,
그 특히나 저소득층에서 당연히 높겠죠.
예,
그다음에 두 번째가, 어, 추석 명절을 보내기 위한 가사일이 많고 힘들어서 이제 삼십삼 퍼센트인데 여자가 오십 퍼센트, 주부가 오십육 퍼센트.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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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은 경제 부담보다 더 높습니다. 여자들은. 세 번째가 재미없어서 귀찮아서 이십구 퍼센트. 네, 그리고 이제 가족들을 만나기 부담스러워서 이 응답도 이십일 퍼센트예요.
어,
예. 이십 대 삼십일 퍼센트로 다른 연령대보다 더 높고요.
예,
젊은 층이 더 가족들 만나는 걸 부담스러워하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장거리 이동이 어려워서라는 응답이 이십 퍼센트, 어른들의 잔소리가 싫어서 구 퍼센트인데 이 응답에는 또 이십 대가 삼십이 퍼센트, 삼십 대 십칠 퍼센트.
하하,
예, 그렇습니다.
그 재밌는 게 빅데이터 상에서 비용과 관련된 내용이 나오는데 지금 추석이 좀 이르게 찾아왔잖아요.
음, 네, 예, 예,
그러니까 여름 휴가 비용에 아직까지 카드값이 다 떨구지 못했어요.
음,
그래서 사실은 젊은 친구들은 비용 때문에 부담된다라는 글들이
음,
음.
상당히 보이더라고요.
음.
기대되지 않는다가 육십팔 퍼센트. 반대로 기대된다는 아까 이십오 퍼센트라고 그랬죠? 그 기대되는 사람들은 이유가 뭐라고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예, 그 이것도 재밌는데요. 가족을 만날 수 있어서라는 응답이 육십이 퍼센트로 제일 높아요. 근데 사실은 아까 또 가족 때문에 더 그 어렵다, 귀찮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거든요.
아, 근데 그거는 세 번째나 뭐 이쪽으로 가니까, 예.
부담된다. 그렇죠. 아무튼 그 가족은 참 기대감의 대상이기도 하고 또 부담을 주는 그런 대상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일부는 또 부담이고, 예.
이 가족을 만날 수 있어서 이제 기대된다는 응답은 연령이 높을수록 높은, 그러니까 이십 대가 사십오 퍼센트, 삼십 대 육십 퍼센트, 사십 대 오십팔 퍼센트, 오십 대 팔십 퍼센트, 육십 대 이상 칠십사 퍼센트 그렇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긴 연휴 쉴 수 있어서 사십삼 퍼센트, 역시 직장인에서 그리고 학생에서 높았고요.
음.
명절 분위기 자체가 좋아서 삼십오 퍼센트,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서, 그다음에 고향 방문을 할 수 있어서, 또 추석 상여금 인센티브를 받을 수 있어서 이런 응답이 높았는데, 특히 상여금 인센티브 받아서 좋다, 이것을 기대된다는 그 생산 기능 노무직 이쪽에서 또 이십팔 퍼센트로 높네요.
네.
예.
추석을 기대한다, 기대하지 않는다, 뭐 이런 감성의 차이가 빅데이터 상에서도 확인이 되죠?
근데 이제 빅데이터 상에서는 조금 다르게 나타납니다.
어떻게 해요?
일단 추석 감성어 긍부정 비율 보면 오십 점 팔 대 십육 점 칠로 긍정적 반응이 훨씬 더 높아요.
어, 여론조사랑 좀 반대네요.
예, 그 아무래도 이게 이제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어.
이제 추석 당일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것들을 막 글로써 어떤 분노를 쏟아내는 것보다는 그 연휴에 있었던 어디 놀러 갔다거나 맛있는 음식 먹었다거나 이런 것들을 좀 올리는 비율이 높아서 그런 것 같고요.
음. 아. 아.
그래서 긍정 감성어 보면 좋다, 즐겁다, 기대하다, 행복하다, 풍성한, 최선. 부정 감성어는 고민, 스트레스, 부담, 어려운, 걱정, 힘들다, 싫다요. 근데 에스엔에스 상에 내 이름 드러내놓고 사실은 시댁에 대한 어떤 불만을 <laughs> 쏟아내긴 사실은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긍정적인 응답이 훨씬, 그러니까 감성어가 높게 나타나는 이유로 보입니다.
음. 좋은 사람들이 더 에스엔에스에 글을 많이 남긴다. 이런 것도 있죠.
그렇죠. 예.
명절 스트레스 연관어는 뭐뭐예요?
일단 음식이 가장 많은 스트레스를 줬고요.
이거 이제 가정주부나 이런 분들.
맞습니다. 이 위가 가족, 삼 위가 선물, 사 위가 시댁, 오 위가 잔소리고요.
네.
육 위가 뭐 날씨, 칠 위가 휴가, 팔 위 제사, 구 위 맛, 십 위 발송인데 역시나 음식이나 음식 맛에 대한 스트레스를 좀 가장 많이 받아 하시더라고요. 또 맛있게 많이 해야 되니까요.
네.
그 외 선물이나 제사, 또 잔소리에 대한 스트레스가 뒤를 이었고 발송이라는 연관어도 보이는데 이제 자세히 좀 들여다보니까 요즘엔 선물 사서 택배로 보내는 이 행동 자체도 명절에 받는 스트레스 중 하나로 여겨지더라고요.
네. 하하. 여론조사상에서는 명절 스트레스 몇 퍼센트입니까?
예. 그 평소와 대비해서 어떠냐로 이제 물었거든요.
네.
그랬더니 사십 퍼센트가 평소보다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는다.
많이 받는다.
예.
어.
사십오 퍼센트는 평소와 같다, 십 퍼센트는 이제 보다 적게 받는다 그랬거든요.
근데 예상할 수 있듯이 성별로 차이가 컸어요. 그 남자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는다 이십구 퍼센트였는데 여자는 오십 퍼센트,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
음. 네.
특히 주부가 오십오 퍼센트 됩니다.
네, 네.
연령별로 보니까 오십 대가 사십팔 퍼센트로 가장 높고요. 그리고 사십 대 사십사 퍼센트, 삼십 대 삼십육 퍼센트, 이십 대 삼십일 퍼센트 조금씩 낮아지죠.
예.
육십 세 이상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예.
예.
그 스트레스 이유는 뭐라고 그랬어요?
어, 여기도 경제부담하고 이제 가사노동인데요. 그 명절을 보내기 위한 경제부담 때문이라는 응답이 사십팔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음.
소득이 낮을수록 관련 응답이 높은 그런 경향을 보였고요. 그 다음이 많은 양의 가사노동 때문이다 삼십 퍼센트예요. 여자의 오십일 퍼센트, 주부의 육십 퍼센트가 예, 이 응답을 했어요.
예.
그리고 장거리 이동이 어려워서, 그리고 또 가족들의 잔소리 때문에 예, 참 조심해야겠죠, 서로.
음.
그 다음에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도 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가족을 만나지 못해서 오 퍼센트, 이것도 스트레스 요인이 됩니다.
네. 이게 참, 그, 앞에 그 기대되지 않는다가 육십팔 퍼센트, 평상시보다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는다가 사십 퍼센트나 된다.
예, 사십 퍼센트.
이런 걸 보면 앞으로 이게 추석 명절이 계속 유지될까요? 없어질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참나. 음, 그리고 추석과 가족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요.
예, 그 평소에 자주 만나지 않는 가족과 만날 계획이 있다는 응답이 오십구 퍼센트, 열 명 중 여섯 명이죠.
예.
어, 이 응답도 소득이 높을수록 높아요. 그러니까 소득이 낮으면 사실 가족을 만나기도 어려워진다는 거죠.
어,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어, 만났을 때 그럼 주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사실은 정치권에서는 추석 밥상머리에서 정치권 이야기를 많이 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런데 가족들의 진학, 취업, 결혼 이런 일상사에 대해서 이야기한다가 오십팔 퍼센트로 가장 높고요.
어,
정치 문제나 언론에 보도되는 뉴스 이야기 응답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어,
어, 그리고 우리 사회 일자리나 경제 문제 좀 이런 그 무거운 이야기 한다는 응답은 팔 퍼센트.
예.
이렇게 보면 사실은 뭐 정치권에서 말하는 그런 추석 민심 이것에 대해서 좀 과도하게 좀 이야기하는 측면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음. 이게 복수응답이 아니네요.
그렇습니다. 복수 응답입니다.
복수응답인데 이렇게 나왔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또 하나 이제 주목되는 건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지 않는다는 응답도 십칠 퍼센트예요.
<laughs> 가족과 만나지 않을 것이라는 사람들은요?
예. 예, 한 이십팔 퍼센트가 그렇게 응답을 했는데 가족들은 만나는 것이 부담스럽다. 이 응답이 삼십이 퍼센트로 제일 높고요.
음,
그 다음에 또 이제 비용, 경제적 부담이 삼십 퍼센트.
예.
예, 가족과 경제 문제가 항상, 어, 대두가 됩니다. 예, 예.
그러네요. 음. 자, 선물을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 빅데이터 상의 선물, 가장 뭐 인기 있는 추석 선물 뭐가 제일 언급됩니까?
과일이 가장 많이 언급됐습니다.
어,
육천백여 건이고요. 그다음에 한우, 홍삼, 스마트폰, 뭐 디저트, 돼지고기, 케이크, 상품권, 포도, 마카롱, 견과류, 꽃, 그 외 술, 화장품, 의류, 모바일 상품권, 기프티콘 등의 순서인데요.
<laughs> 모바일 상품권, 기프티콘, 참 신조어들이 막 들어가네요.
예. 맞습니다. 이제 최근 실물 선물 대신에 이제 모바일 상품권을 보내는 경우가 꽤 많이 늘고 있어요. 특히 이공삼공 세대가 이끌었던 이런 트렌드에 어, 사공오공 중장년층까지 가세하면서 관련 시장이 급속히 커지고 있고, 뭐 예를 들면 고기도 지금 사가지고 가면 바로 먹을 수는 없잖아요.
예. 예.
냉동고에 넣어둬야 되니까 이걸 상품권으로 주면 필요할 때 사서 그때 이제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렇죠. 어. 네.
그 에스엔에스 선물하기 명절 판매량이 최근 삼 년간 평균 한 사십 퍼센트씩 매년 성장했고, 특히 작년 선물하기로 이 에스엔에스 선물하기로 명절 선물 구매한 고객이 전년 동기 비교해서 한 칠십 퍼센트까지
야.
음.
증가했다라는 건 지금 이제는 에스엔에스나 기프티콘, 모바일 상품권으로 선물하는 것도 예, 트렌드가 되고 있습니다.
네. 다 대체되겠네요. 그렇군요. 추석 선물에 대한 여론조사 결과는요?
예. 그 가족에게 줄 선물을 구입할 예정이다는 응답이 사십칠, 구입하지 않을 예정이다 같은 사십칠 퍼센트, 이제 반절 정도는 예, 사는, 어, 구입을 하는데요.
똑같네요. 예.
그 구입할 예정이라는 응답은 삼십 대 오십삼 퍼센트, 사십 대 오십오 퍼센트, 오십 대 오십이 퍼센트. 역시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이쪽이 주로 선물을 사겠죠. 그 선물비를 확인해 보니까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미만 계획이라는 응답이 삼십일 퍼센트, 오에서 십만 원 미만이라는 응답이 삼십 퍼센트, 한 육십 퍼센트가 오에서 한 삼십만 원 정도 쓰는 거죠.
음. 예.
오만 원 미만이라면 십팔 퍼센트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응답자 육십이 퍼센트는 이 선물을 구입하는 것이 비용이 부담이 된다.
아, 이것도 육십이 퍼센트나.
예. 그렇습니다. 사실 이게 지금 스트레스의 주된 요인이기도 하겠죠.
네, 네. 그러니까요.
그 사십 대 칠십이 퍼센트, 오십 대 칠십팔 퍼센트, 주부 칠십이 퍼센트, 자영업자 칠십일 퍼센트.
어.
상당한 부담들을 느끼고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음. 어, 제사, 성묘, 여기에 대한 인식도 볼까요? 여론조사 결과가 어떻게 나왔습니까?
예, 어, 성묘를 미리 다녀왔다는 응답이 십칠 퍼센트, 그리고 갈 예정이다 삼십오 퍼센트, 즉 오십이 퍼센트가 성묘를 간다고 어, 한 거죠.
간다. 어.
어, 성묘를 가지 않을 것이다 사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성묘, 성묘를 안 가거나 모르겠다 사십팔 퍼센트 응답자에게 이제 이유를 확인해 보니까 갈 뭐 그 무덤이나 묘가 없다. 어, 이게 삼십사 퍼센트고요.
예.
예, 평소에 가기 때문에 꼭 추석에만 별도로 가진 않는다.
음.
이십팔 퍼센트 그렇습니다.
네. 성묘 제사에 대한 인식 변화를 뭐 우리 빅데이터에서도 볼 수 있나요?
예, 이거는 뭐 제가 조사한 건 아니고요. 한 취업 포털이 이제 성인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이제 물어봤어요.
어.
그랬더니 남성 같은 경우는 십육 점 칠 퍼센트가 사후에 자손들이 자신의 제사를 지냈으면 좋겠다. 이 정도 비율밖에 안 됐고요. 반면 여성은 예, 이 점 사 퍼센트만이 내 제사를 지냈으면 좋겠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십육 점 칠. 여, 여성은 이 점 사.
예.
하하.
그 사후에 자신 대-, 제사를 지낼 필요 없다는 응답도 보니까 남성 이십육 점 이 퍼센트, 여성 삼십삼 점 구 퍼센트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제, 제 자식이 제사를 준비하면서 받는 스트레스보다는 그냥 꼭 그런 상은 안 차리더라도 그냥 저를 기억하면서 좋아했던 음식 하나 정도 그냥 본인들 식탁 위에 얹, 올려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들더라고요.
음, 음.
예.
그것도 제사 아니에요?
<laughs> 그래도 뭐 여러 가지 음식들 스트레스 받으면서 준비는 안 했으면 좋겠더라고요.
<laughs>
예.
음,
저희는 이제 기독교 집안이라서 어쨌든 모여서 그 음식을 뭐 많이 하거나 제사를 지내거나 그러지 않고 가족이 모이는 어떤 하나의 계기로
음.
음, 네, 네.
그렇게는 삼고 있죠. 그건 참 좋더라고요. 예.
근데 어떤 지금 여론조사상 나타나는 숫자들로 봐서는요, 어, 지금부터 뭐, 뭐 짧게 오 년, 십 년은 아닌 것 같고, 한 세대, 한 삼십 년 후가 되면 확실히 다를 것 같네요.
음. 예.
그죠?
참 좀 안타깝습니다. 사실은 어렸을 때, 어, 그 아련한 기억이 있고 읍내 나가서 성룡 영화 보고서 무용담 나누고 했던 그런 아주 좋은 기억들이 있는데 잘 좀 유지가 되고 발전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근데 그게 지금으로부터 한 세대 전의 기억이신 거고, 그죠?
그렇죠. 예, 예.
그 지금 그 기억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중장년층 이상, 오륙십 대 이상이 돼가지고, 이분들이 이제 떠나면, 어, 그 밑에는 이제 명절?
음,
아이, 싫어, 안 해. 이렇게 돼버릴 것 같아요.
음. 예, 연휴로만 기억될 수 있을지 좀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언론에서 이맘때 되면 늘 이제 습관처럼 쓰는 기사 중에 잔소리나 뭐 스트레스 자꾸 이쪽으로 안 몰아갔으면 좋겠어요.
명, 잔소리, 뭐 명절 스트레스.
그러니까 좀, 예.
아, 근데 여론조사 결과를 보세요.
<laughs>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 스트레스 안 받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인식하고 있는데,
음.
그건 전,
그거 보면서 또 받는 스트레스가 그렇습니까?
남자시잖아요.
예, 그럼 좀 제가 좀 생각을 다시 해봐야겠습니다.
<laughs> 변화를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그런 민심이었습니다. 두 분 수고하셨고 명절 잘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